지난 시간에 지수법칙에서 지수 부분을 정수, 유리수, 실수까지 확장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때 유리수 범위까지 확장을 시킬 때, 자, 이 n제곱근 a의 m제곱이라는 것을 a의 n분의 m제곱 하고 약속하자. 그러면 유리수 지수가 발생을 하고, 자, 이 약속을 통해서 지수법칙을 유리수 범위까지에서도 사용해 먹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공부를 했네요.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증명 없이 이렇게 사용하는 연습만 좀 진행을 했었고, 자, 오늘 이 부분을 증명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엠엔이 유리수였을 때, 자, 그리고 밑 a가 양수였으면, 자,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을 a의 m 플러스 n제곱 하고 써낼 수 있다 하는 부분을 증명해보자 하는 겁니다. 자, 어, 엠엔이 유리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 유리수 하면 항상 떠오르는 것, 이렇게 분수꼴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P는 영이 아니어야 되겠고, 피큐는 서로 소인 이런 정수로 약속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마찬가지로 n도 자, 유리수다 그랬기 때문에 r분의 s, r은 영이 아니면서 역시 r과 s는 서로 소인 정수. 자, 이렇게 약속을 해줍니다. 자, 그렇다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m이 p분의 q제곱이고 n은 r분의 s제곱이잖아. 자, 이렇게 고쳐 쓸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제 이 거듭제곱근과 지수 사이의 관계의 약속을 여기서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는데요. 자, 여기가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이 p분의 q제곱이라는 거를 p제곱근 a의 q제곱 이렇게 고쳐 쓸 수 있더라. 마찬가지로 r분의 s제곱이라는 것을 r제곱근 a의 s제곱 하고 고쳐 쓸 수 있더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거듭제곱근으로 바꿔줬으니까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공부한 거듭제곱근 계산 법칙을 활용해서 이제 진행을 해 나갈 수 있는데, 자, 앞에 p제곱근이고 여기는 r제곱근입니다. 그래서 둘이를 일치시키기 위해서 여기다는 r을 같이 곱해줄 수 있더라. 그래서 피알 제곱근 a의 큐알 제곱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고요. 여기도 피피를 같이 곱해줄 수 있더라. 그래서 피알 제곱근 a의 피에스 제곱 하고 고쳐 쓸 수 있네요. 자, 그러면서 피알 제곱근, 피알 제곱근, 자, 앞쪽이 일치가 되어 있으니까 한 방에 같이 모아서 A의 큐알 제곱 곱하기 A의 피에스 제곱하고 고쳐 쓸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미 지수 법칙이 정수였을 때는, 지수 자리가 정수였을 때는 지수 법칙을 써먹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미 이야기해 놓았기 때문에, 자, 정수인 지수에 대해서는 곱하기를 지수끼리의 덧셈하고 고쳐 쓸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거듭제곱근을 지수꼴로 전환을 시켜주면요. 피알 제곱분의 피알분의 큐알 플러스 피에스 제곱하고 진행이 되겠고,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약분을 해주면 자, P분의 Q 플러스 R분의 S 하고 되겠네요. 자, P분의 Q가 바로 M이었고 R분의 S가 N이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엠엔이 유리수였을 때 자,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제곱 하고 고쳐 쓸 수 있더라 하는 거예요. 자, 유리수여도 이렇게 사용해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어, 하나만 더 해보면, 자, 두 번째 역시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A의 M 마이너스 N제곱 할 수 있더라. 자, 이 부분도 한번 증명을 해보면요. 자, 역시 엠엔은 똑같이 P분의 Q, R분의 S라고 놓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녀석은 A의 P분의 Q제곱 나누기 A의 R분의 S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자, 너는 A의 R분의 S제곱 분의 A의 P분의 Q제곱 이런 구조 아니니? 자, 그리고 역시 약속 부분에 의해서 너는 R제곱근 A의 S제곱 하고 쓸 수 있겠고, 여기는 P제곱근 A의 Q제곱 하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거듭제곱근의 계산을 이용하기 위해서 역시나 여기 앞쪽을 일치시켜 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P를 곱해주고요.
자, 분자에는 R만큼을 같이 곱해줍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앞쪽 거듭제곱근 부분이 일치가 됐으니까 피알 제곱근하고 한 방에 쓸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정수지수에 대해서는 지수 법칙을 써먹을 수 있더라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피알 제곱근 A에 자, 나눗셈이니까 지수끼리의 뺄셈 하고 고쳐 쓸 수가 있게 되겠고, 자, 그렇다면 다시 지수로 전환을 시켜주니까 피알분의 큐알 마이너스 피에스 제곱 하고 됩니다. 자, 그래서 각각 약분을 시켜주면 자, P분의 Q 마이너스 R분의 S 제곱하고 되고, 이게 M 마이너스 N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자, 어, 그 외에도 지금 뭐 두 가지 정도를 더 사실은 증명을 해야 되지만 이 정도 보여주면 다른 것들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책을 보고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자, 이 증명을 에, 이용해서 뭐 이제 마지막으로 대소관계에 관한 그런 문제 하나 처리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다음 중 가장 큰 수는 하고 물었는데, 자, 일, 이, 삼, 사, 오 이런 숫자들이 자, 과연 어떤 놈이 가장 크냐라고 물은 거예요. 자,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즉 거듭제곱근을 현재 거듭제곱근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을 자, 지수 형태로 전환을 시킨 다음에 자, 그 크기를 서로 비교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보면 여기가 제곱근에 여기 세제곱근, 여기도 뭐 제곱근에 세제곱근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러다 보니 우리 여기 전부 어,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육 제곱근으로 여기를 변화를 줄 수 있지 않겠느냐, 자, 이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루트 오 곱하기 삼의 세제곱근 육이라는 녀석은 자, 여기를 자, 이하고 되어 있는 그런 상태니까 사실은 이렇게 이분의 일 제곱하고 이렇게 쓸 수 있겠더라. 자, 그리고 여기는 자, 육에 대한 삼분의 일 제곱하고 쓸 수 있겠더라. 자, 그렇다면 얘가 정리가 돼서 지수 법칙을 쓰면 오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육의 육분의 일 제곱이에요. 자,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전체적으로 같이 육 제곱을 한번 해준다면 전체적으로 육 제곱을 해준다면 이 결과가 오의 세제곱 곱하기 육 하고 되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마찬가지로 이 번도 똑같이 이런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자, 루트의 육 곱하기 세제곱근 오하고 돼 있네요. 자, 너는 자, 전체의 이분의 일 제곱에 육 곱하기 오의 삼분의 일 제곱 이런 식입니다. 자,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면 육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오의 육분의 일 제곱이에요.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도 아까처럼 전체적으로 육 제곱을 해줘도 되지 않겠냐. 자, 똑같이 육 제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원래 수의 크기와 육 제곱을 한 수의 크기 사이에 크기 관계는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는 육의 세제곱 곱하기 오하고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얼른 단순히 얼른 비교를 해봐도 오를 세제곱한 것보다는 육을 세제곱한 게 더 클 거 아니에요? 자, 물론 여기는 육을 곱해주고 오를 곱해줬지만 이 녀석이 월등하게 커지기 때문에 자, 아마도 일 번보다는 이 번이 더 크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직접 전부 계산을 안 해보더라도 자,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삼 번, 사 번, 오 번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자, 루트 세제곱근의 오 곱하기 육인데요. 자, 이제 동시에 육 제곱을 해 나가면서 진행을 해볼까요? 자, 전체의 육 제곱이 되겠고, 여기는 전체의 이분의 일 제곱에 다시 전체의 삼분의 일 제곱에 오 곱하기 육 이런 구조가 되겠고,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오 곱하기 육에 대한 자, 곱하면 육분의 일 제곱, 그놈에 대한 다시 육 제곱, 그렇다면 오 곱하기 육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사 번 세제곱근 오 곱하기 루트 육인데 역시 여섯 제곱을 동시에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의 여섯 제곱, 자, 그리고 삼분의 일 제곱에 오 곱하기 육의 이분의 일 제곱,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안쪽부터 지수 법칙을 적용을 시키면 오에 대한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육에 대한 육분의 일 제곱 그리고 그 녀석에 대한 육 제곱 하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 다시 지수 법칙에 의해서 오의 제곱 곱하기 육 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자, 마지막 오 번.
자, 세제곱근에 육 곱하기 루트 오 이렇게 되는데요. 역시 여섯 제곱을 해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어, 전체에 대한 여섯 제곱 그리고 세제곱근은 삼분의 일 제곱. 자, 육 곱하기 루트 오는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아까 앞쪽에서는 안쪽에서 먼저 지수 법칙을 썼는데, 자, 이럴 수도 있다. 자, 육 곱하기 오의 이분의 일 제곱에 대한 이거를 먼저 곱해서 전체 삼분의 일 그리고 육 제곱이니까 자, 먼저 지수 법칙을 써서 제곱하고 되겠고요. 자, 그리고 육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되겠네요. 자,